최근에 약국에서 정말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약이 있습니다. 일회용 인공눈물인데요. 너무나 흔히 알고 있는 이런 일회용 인공눈물이 왜 이렇게 갑자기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알려주고 싶은 약 이야기 알약입니다. 바로 피부 홈케어를 위해서 피부에 바르는 용도로 인공눈물을 구매하시기 때문입니다. 정확히는 일회용 인공눈물 중에서 PDRN 성분의 인공눈물인데요. 피부관리에 관심이 있거나 피부과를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PDRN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PDRN은 폴리데옥시리보뉴클레오티드의 줄임말로 연어에서 채취한 DNA 조각으로 인간의 DNA와 유사한 구조를 띠고 있어 피부 재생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성분입니다. 채취 방법 때문에 연어주사라고 알려진 이 성분은 우리 몸에서 세포의 DNA 생성을 촉진해 피부 조직을 빠르게 재생시키고 항염작용도 갖습니다. 따라서 정형외과, 피부과 등에서 사용이 되는 성분이고 특히나 피부과에서는 연어주사, 리쥬란 등의 이름으로 시술이 되고 있는데요. 피부가 PDRN 성분을 흡수하면 콜라겐 합성과 피부 재생이 촉진되고 피부가 건강해지면서 주름, 색소, 피부 트러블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효과가 좋아서 인기가 정말 많은 시술이지만 그만큼 가격도 부담이 되기 때문에 이를 대신할 수 있는 홈케어로 PDRN 인공눈물이 인기가 많아진 것이죠. PDRN 인공눈물들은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한 각막과 결막의 미세 손상과 영양 공급을 위해서 사용이 되고 있던 약들인데요. 피부과 시술과 동일한 성분인 PDRN을 함유하고 있어서 이러한 인공눈물을 피부에 직접 바르면 리쥬란과 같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효과가 궁금하실 텐데요. 후기가 자자하고 많은 분들이 피부관리 목적으로 이 약을 찾고 계신다는 건 그만큼 저렴한 가격으로 집에서 효과를 볼 수 있다라는 점이 입증된 것으로 보이고 시술하는 것과 성분이 같기 때문에 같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또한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 인공눈물로 홈케어를 하실 때 MTS라는 도구를 같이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피부에 미세한 상처를 내서 작용하는 도구인 만큼 세안과 소독을 잘 하시고 원칙상 일회용으로 사용을 하며 내 피부 상태를 보고 MTS를 사용할지 말지를 잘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약국에서 구매 가능한 PDRN 성분의 약은 이런 인공눈물만 있는 게 아니고요. 크림 형태의 약도 있습니다. 리쥬비넥스라는 이름의 약으로 원래는 상처나 피부 영양보급 용도로 사용되던 약인데 셀프 리쥬란이라고 입소문이 나며 같은 홈케어의 목적을 위해 재생크림으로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피부에 바르는 목적으로 사용하는 일회용 인공눈물은 PDRN 성분만 있는 건 아닙니다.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처방이 되는 이러한 히알루론산 성분의 인공눈물도 보습 용도로 피부에 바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히알루론산 인공눈물은 처방을 받아야만 약국에서 구매가 가능한 약이고 앞서 말씀드린 리쥬란의 효과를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리쥬란의 효과를 볼 수 있는 인공 눈물들은 이러한 PDRN 성분의 약들이고 일반 의약품이라 처방전 없이 구매가 가능하니 약국에서 PDRN 성분의 인공 눈물을 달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또 PDRN 성분의 일회용 인공눈물도 여러 제약회사에서 나오고 있으니 약국에서 상담하시고 구매하시면 되고, 인공눈물을 눈에 넣을 때도 그렇고 피부에 바를 때도 마찬가지로 개봉할 때 미세 플라스틱이 안약에 들어갈 위험이 있으니 처음 한 방울에서 두 방울은 버리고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홈케어의 목적으로 굉장히 인기가 있는 PDRN 일회용 인공눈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지금까지 알려주고 싶은 약 이야기 알약이었습니다.